테슬라 소식입니다.
첫 휴머노이드 로봇 중국 제수입 박람회에서 공개. 미국에 이어 중국서 첫선. 지난 5일 중국 상하이에서 중국 국가급 행사인 제5회 상하이 중국 국제수입박람회가 개막한 가운데 테슬라가 휴머노이드 로봇 시제품을 중국 최초로 공개했다. 7일 중국 경영보 등에 따르면 테슬라는 중국 국제수입박람회에서 중국 최초로 테슬라 모델 S, 모델 3, 모델 X 플레드, 모델 Y 등 전기차를 공개했을 뿐만 아니라 휴머노이드 로봇인 옵티머스 시제품을 공개했다. 지난 9월 미국 캘리포니아주 팔로알토에서 열린 2022 AI 데이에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시제품을 공개한 지 약 한 달 만이다. 몸통에 2.3kWh 배터리를 달고 머리에는 인공지능 칩을 탑재한 옵티머스는 작은 부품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다. 옵티머스 로봇의 가격은 2만 달러 이하로 3에서 5년 내 판매가 가능할 전망이다. 타오린 테슬라 중국법인 부총재는 이날 중국 시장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테슬라는 앞으로 중국 현지 기업과 함께 중국 신에너지 시장의 리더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시장에선 테슬라가 미국에 이어 중국, 특히 중국 국가급 행사인 국제수입박람회에 참가해 휴머노이드 로봇 시제품을 공개하는 것을 주목했다. 테슬라가 그만큼 중국 시장을 중요시한다고 지적했다. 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큰 전기차 시장이고 3분기 테슬라 전체 매출에서도 중국은 약 25%를 차지했다. 테슬라 입장에선 가격 인하란 고육책을 써서라도 꼭 잡아야 하는 시장인 셈이다. 하지만 최근 들어 중국에서의 경쟁력이 줄어들고 있다. 지난 10월 테슬라의 중국 내 판매량은 전월보다 14% 감소한 7만 1,704대에 그쳐 중국 시장에서 최대 라이벌인 비야디와의 격차가 더 벌어졌다. 한편 제5회 중국 국제수입박람회는 지난 5일부터 10일까지 닷새간 상하이에서 개최된다. 국제수입박람회는 캔톤페어, 중국 국제서비스무역교역회와 함께 중국 3대 대외 개방 전시 플랫폼으로 꼽힌다. 캔톤페어는 코로나19 재확산과 중국 공산당 20차 전국대표대회 일정을 고려해 이례적으로 5개월간 장기 개최하기로 했다. 중국 국제서비스무역교역회는 9월 개최됐다.
애플 소식입니다.
애플페이 11월 30일부터 시범 서비스 시작한다.
이데일리가 오는 11월 30일부터 국내에서 애플페이가 시범 서비스를 시작할 것이라고 단독 보도했다. 이데일리는 애플과 계약을 맺은 현대카드가 전 가맹점 도입에 앞서 일부 지점에서 시스템 점검 등을 위해 시범 서비스를 시행한다고 설명했다. 이는 신세계백화점, 편의점 등 일부 지점에서 이뤄질 전망이다. 현대카드는 애플페이 도입을 위해 밴 3사들과 손을 잡고 현재 시스템 개발을 거의 완료, 사용만을 남겨둔 것으로 알려졌다. 다만 NFC 단말기가 없는 가맹점에 대한 애플페이 사용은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인다. 현대카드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가맹점의 단말기 비용 60%를 프로모션으로 지원할 전망이지만 이 내용이 여신전문금융업법상 리베이트 위반에 저촉될 가능성이 제기된 바 있다. 한편 시범 서비스에 관해 현대카드나 애플의 확인은 아직 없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작년보다 더 많은 배당금 지급. 지불이 지속 가능하지 않는 한 배당 수익률은 그다지 의미가 없다. 그러나 마이크로소프트의 배당금은 현금 흐름과 수익 모두에 의해 편안하게 충당되었다. 이는 기업이 번 돈의 대부분이 성장을 돕는 데 사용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내년에는 주당 이익이 47.6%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배당금이 이 상태로 계속된다면 배당 성향은 내년까지 20%가 될 수 있으며 이는 앞으로 상당히 지속 가능할 것으로 생각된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오랫동안 배당금을 지급해왔으며 상당히 안정적이어서 미래 배당 가능성에 대한 확신을 준다. 지난 10년 동안의 연간 지불액은 2012년에 0.80달러였고 가장 많은 회계연도 지불액은 2.72달러였다. 이는 해당 기간 동안 연간 약 13%의 CAGR로 계산된다. 따라서 배당금은 꽤 빠르게 커졌으며 더욱 인상적인 것은 이 기간 동안 눈에 띄는 하락이 없었다는 것이다. 지난 몇 년 동안 회사의 주식을 보유한 투자자들은 그들이 받은 배당금에 만족할 것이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지난 5년 동안 주당 순이익을 매년 22%씩 성장시키고 있다는 사실은 고무적이다. 낮은 지불금 비율은 회사에 많은 유연성을 제공하고 증가하는 수입은 배당금을 늘리는 것도 매우 쉽다. 일관된 배당 정책을 가진 회사는 불규칙한 회사보다 더 큰 투자자 신뢰를 생성한다는 점에서 중요하다.
아마존 소식입니다.
연말 특수 대비 전기 배송 트럭 1000대 확보한다. 세계 최대의 온라인 쇼핑 플랫폼 아마존이 올 연말 휴가철을 맞아 대대적인 배송 특수 대비를 하는 가운데 전기 배송 트럭 1000대를 확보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아마존은 연말 성수기에 하루 10억 개 이상의 배송 화물을 운송하며 휴일에는 물량이 더 늘어난다. 7일 일렉트랙의 보도에 따르면 아마존은 올해 연말까지 1000대 이상의 전기 배송 트럭을 확보해 배송 현장에 투입할 계획이다. 아마존의 전기 배송 트럭은 전기차 스타트업 리비안이 주문 제작한 것으로 아마존의 배송 목적을 위해 별도로 설계한 전기 트럭이다. 아마존은 전기 배송 트럭 확보를 위해 지난 2019년 리비안에 7억 달러를 투자했으며 차량 설계에도 직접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다. 아마존은 리비안에 10만 대의 전기 배송 트럭을 사전 주문한 상태다. 리비안이 제작한 전기 배송 트럭은 지난 2021년 2월 미국 로스앤젤레스 지역에 처음 투입했으며 이후 볼티모어, 시카고, 댈러스, 시애틀 등 12개 도시에서 전기 배송 트럭을 쓰고 있다. 최근까지 500대 이상의 전기 배송 트럭을 아마존에 납품했으며 올 연말까지 모두 납품할 계획이다. 1000대 납품이 모두 이뤄지면 미국 내 100개 이상 도시에서 아마존 전기 배송 트럭이 운행하게 된다. 아마존은 2030년까지 10만 대 이상의 전기 배송 트럭을 배치할 계획이며 일부 특수 용도를 제외하면 궁극적으로 내연기관 트럭을 모두 전기 트럭으로 대체한다는 방침이다. 실제 배송 현장에서도 운행비 절감, 소음 및 진동 감소, 넓은 화물칸 활용, 우수한 안전 및 편의 장치 등으로 전기 배송 트럭에 대해 호의적인 평가인 것으로 전해졌다.
구글 소식입니다.
판 커진 이미지 생성 AI 레이스. 구글 본격 가세하나. 텍스트를 입력하면 기존에 없던 사진을 만들어주는 text to image, text to image 이하 이미지 생성 AI 판세가 스타트업들을 넘어 빅테크 기업들까지 가세하는 구도로 재편되는 흐름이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 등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이미지나 비디오 생성 AI 기술 개발에 본격적인 시동을 걸었다. 특히 구글의 경우 공식 출시는 아니지만 일부 성과를 일반에 공개하고 나서 주목된다. 이에 따라 달리이를 앞세운 오픈 AI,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스테이블 디퓨전으로 판을 키워가고 있는 스터빌리티 AI, 미드저니 등 스타트업들 주도해온 이미지 생성 AI 시장도 서서히 빅테크 영향권에 들어서는 분위기다. 구글은 달리나 스테이블 디퓨전과 대등한 결과물을 보여주는 이미지 AI 생성 시스템인 이마젠을 이미 개발했지만 외부의 서비스로 제공하는 것은 신중 모드였다. 이런 가운데 구글은 최근 이마젠을 AI 테스트 키친 앱에 제한된 형태로 추가하기로 했다.
초기 피드백을 수집하기 위한 일환이다. AI Test Kitchen 앱은 구글이 다양한 AI 시스템들을 베타 테스트하기 위한 용도로 활용되며 올 초 공개됐다. 현재 AI Test Kitchen 앱은 구글 언어 AI 기술인 람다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 다양한 방식들을 제공하고 있다. 람다는 얼마 전 지각이 있는 AI 논쟁이 불러일으킨 대화형 AI 챗봇 기술이다. 더버지 최근 보도에 따르면 AI Test Kitchen 앱에서 이마젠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방식은 City Dreamer와 Wobble 두 가지다. City Dreamer를 통해 사용자는 선택한 주제에 대한 도시 요소들을 생성하도록 요청할 수 있다. Wobble은 작은 몬스터를 제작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앞서 구글은 5월 공개한 논문에서 사람 평가자들은 이마젠을 다른 방법들보다 강하게 선호하고 있다고 자신감을 보였다. 구글은 테스트를 넘어 광범위한 사용자들에게 이마젠을 제공할 것인지, 그렇게 한다면 어떤 방식을 취할 것인지는 확실치 않다. 구글은 AI Test Kitchen 앱을 얼마나 많은 이들이 쓰고 있는지 데이터도 공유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AI Test Kitchen 앱을 통한 사용자 피드백 수집은 매우 유용하다는 것만 강조하고 있다. 구글 입장에선 이미지 생성 AI를 실전에 투입하는 결정이 스타트업들에 비해 보수적일 수밖에 없다. 구글판 이미지 생성 AI에서 사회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있으면 파장은 스타트업들과는 급이 다를 수 있다.